여러분, 저 오늘 발렌타인 40년 먹습니다. 정말 계속 두근두근 두근두근.
You're one of the first people in the world.
이야,
It's amazing, 4 decades maturing in cask. All these different whiskies brought together with Miltonduff at its heart on this occasion.
정말 죄송한데 지금 막 얘기하시는 게 제 귀에 하나도 안 들려요. <laughs> 날개가 달린 천사가 돼갖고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고. 스코틀랜드 전통 의상을 입은 연주자들이 백파이프를 정말 멋지게 불고 있는데요. 이게 대체 무슨 영상일까요? 네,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24년 전 2001년 12월 서울 시내 특급 호텔에서 열린 발렌타인 위스키 신제품 홍보 행사 모습인데요. 한눈에 봐도 돈 좀 쓴 티가 나죠. 24년 전에 위스키 런칭 행사를 저 정도 규모로 했다는 게 참 놀라운데요. 당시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충분히 이해가 가기는 해요. 왜냐? 발렌타인 위스키 인기 뭐 지금도 대단하지만 2001년 저 무렵에는요, 정말 하늘을 찌르는 그런 수준이었는데, 통계를 보면 2001년 한 해 동안 이 지구상에서 팔린 발렌타인 17년의 37.5%, 그러니까 3병 가운데 한 병이 한국에서 팔렸거든요. 이렇게나 한국인이 사랑하다 보니까 당연히 발렌타인 회사에서는 한국을 VIP 모시듯 특별 대접하기도 했는데, 상징적인 사례가 2008년부터 13년까지 한국에서 열린 발렌타인 챔피언십 골프 대회였어요. 당시 발렌타인 회사에서는 유러피안 골프 투어를 한국에 최초로 유치하면서 타이틀 스폰서까지 맡았고요. 첫 대회 우승자한테는 상금 약 5억 원과 더불어서 세상에 딱 8병뿐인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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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한 발렌타인 위스키 한 병까지 부상으로 줬는데, 대회에 참가한 한국 남자 골프의 전설 최경주 프로가 우승컵보다 더 탐난다라고 말했던 그 특별한 위스키, 대체 뭐였을까요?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라기월드! 저는 주류탐험가 조승원인데요. 와, 오늘 정말 신나면서도 동시에 약간 떨리기도 하는데, 한국인이 유난히 사랑하는 blended 스카치 브랜드 발렌타인의 최고 숙성 위스키죠. 발렌타인 40년을 오늘 실물로 영접하고 와, tasting까지 해보려고 하는데요. 발렌타인 마스터 blender이신 샌디 히슬롭 선생님께서 직접 출연하셔서 발렌타인 주요 제품 특징 설명도 해주시고요. 이번에 선보인 발렌타인 40년 마스터 클래스 컬렉션 더 모먼트까지 직접 소개를 해주실 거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최경주 선수도 탐냈다는 그 특별한 위스키 얘기를 제가 했는데요. 그게 바로 발렌타인 챔피언십 초대 대회 우승자가 부상으로 받은 발렌타인 40년이었죠. 발렌타인 40년은 지금도 그 자체로 정말 귀하디 귀하지만요. 그 중에서도 이 당시에 나온 건 정말 가치를 따지기조차 힘들 만큼 초초초 희귀한 위스키였어요. 왜냐? 발렌타인에서 시장에 내놓고 판매할 목적으로 만든 정식 출시 제품이 아니라 오로지 발렌타인의 VIP 고객인 한국에서 열리는 골프 대회를 위해 딱 8병만 특별하게 생산한 거였거든요. 다시 말해서 이거 사고 싶다고 해서 살 수 있는 그런 제품은 아니었던 건데요. 당시 기사를 보면 대회가 열린 골프클럽 대표 그리고 대회 우승자가 각각 한 병씩을 받아갔고요. 한 병은 골프대회 자선 경매를 통해서 홍콩에서 온 사업가한테 팔렸는데 당시 낙찰 가격이 12,880달러, 당시 환율로 약 1,200만 원 정도였어요. 지금이야 1,000만 원 넘어가는 위스키 국내 시장에서도 종종 보지만요. 그때만 해도 정말 엄청난 일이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2008년 한국에서 첫 선을 보인 발렌타인 40년은 그 뒤로 4년이 흐른 2012년에 정식으로 세계 시장에 100병이 한정 출시됐는데, 이때도 발렌타인 회사에서는 면세 시장보다 앞서서 맨 먼저 한국에서 론칭 행사를 열고 제품을 풀었는데, 가격이 당시로선 엄청난 고가였던 800만 원이라 한 잔에 34만 원짜리 위스키가 나왔다라는 식의 기사가 넘쳐났고요. 이 제품을 사면 브랜드 홍보대사가 위스키를 갖고 직접 집까지 방문해서 전달을 하고 맞춤형으로 만찬 파티까지 열어준다는 점도 큰 화제가 됐습니다. 스타워즈 좋아하세요? 저는 이 시리즈 정말 좋아하는데요. 여기 보면 스승 역할을 하는 제다이 마스터가 있고 그 밑에 파다완이라는 수련생 제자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비완 케노비는 스승이던 콰이곤 진한테 가르침을 받아서 제다이가 된 뒤에 나중에 아나킨 스카이워커를 제자로 받아들여서 가르치게 되는데요. 이런 1대1 도제식 교육이 요즘엔 점점 사라지는 추세이긴 하지만 아직도 이걸 그대로 고집하는 분야가 있으니 대표적인 게 바로 위스키 블렌딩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자, 허피디.
예.
예, 발렌타인 위스키가 blended 위스키잖아요. 여기에 들어가는 몰트 위스키와 그레인 위스키가 대략 몇 종류나 될 것 같아요? 그냥 찍어봐요, 한번.
보통 30개 정도 된다고 알고 있는데, 네, 발렌타인이니까 그래도 한 40개 정도 되지 않을까요?
아, 30개? 30개에서 40개 사이.
네, 제가 스코틀랜드 갔을 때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발렌타인 위스키에는 몰트 위스키만 대략 50개, 그리고 grain 위스키도 5종류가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이렇게나 많은 원액을 blending하기 때문에 마스터 blender는 향을 구별해서 감지하는 후각 능력과 더불어서 blending 기술도 탁월해야 해요. 그래서 보통은 최소 몇 년에서 10년 이상 도제식으로 혹독한 훈련을 받은 뒤 달인의 경지에 도달해야만 마스터 blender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발렌타인의 경우에도 200년 가까운 이 긴 역사에서 마스터 blender가 된 인물은 창업자 조지 발렌타인부터 지금의 샌디 히슬롭에 이르기까지 딱 5명뿐이고요. 이들은 모두 자신이 평생 쌓은 blending 경험과 지식 그리고 기술을 제자인 다음 세대 마스터 blender에게 전수를 하면서 발렌타인의 명성을 지켜왔거든요. 이렇게 스승과 제자를 통해 200년 가까이 면면이 이어져 온 발렌타인의 장인 정신을 기리기 위해서 만든 특별한 시리즈가 있으니 그게 바로 해마다 108병씩 5년 동안 나오는 발렌타인 40년 마스터 클래스 컬렉션인데요. 지난 2023년 The Remembering이라는 이름의 첫 번째 챕터가 나온 데 이어서 작년에는 두 번째 챕터 The Waiting이 발매가 됐고요. 드디어 이번에 세 번째 챕터 The Moment가 선보이게 됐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발렌타인의 마스터 blender 샌디 히슬롭 선생님을 모실까 하는데 미리 좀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샌디 히슬롭 선생님 올해로 위스키 경력 42년에 달하는 정말 베테랑 중에 베테랑 장인이시고요. 발렌타인뿐만이 아니라 로얄 살루트, 시바스 리갈까지 총괄하고 계신 정말 스카치계의 거물이시거든요. 이런 분을 언제 또 제가 모실 수 있을까 싶어서 기왕 오늘 나오신 김에 이번에 나온 발렌타인 40년 말고도 한국 위스키 애호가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는 제품들이죠. 발렌타인 17년, 21년, 30년의 특징도 함께 좀 설명을 해 주십사 이렇게 요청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소개하겠습니다. 발렌타인 마스터 blender 샌디 히슬롭. 와, <laughs> 이야.
Good to see you again.
와, it's been a year since we met. Wow.
12 months. I can't believe how quickly it's passed.
Yeah. Before tasting, I'll ask you some question about your whiskey career, okay?
Absolutely, yes. Be delighted.
Yeah. You started your whiskey career in 1983, right?
That's correct.
Right.
42 years. It's amazing.
Wow, that's 42 years. Wow. How did you get into the world of Scotch whiskey?
I got into the world of Scotch whisky completely by accident.
By accident?
I wanted to study chemistry at university, And my father was very keen to find a job for me.
오, 야, 야.
And he spotted a job advertised in the local paper, and it was a job with a whisky company, working in their laboratory, but one day a week they allowed you to go and study chemistry in Aberdeen.
와.
And he said to me, that's the job for you, you should apply for that.
와.
And then I started working in the laboratory and I started working with the master blender, and he quickly noticed that I could differentiate flavours very easily on the nose.
오.
And he said, I'm going to take you out of the lab and I'm going to get you working in the blending room with me.
아. 오.
And 42 years later, here we go, master blender for Ballantine's.
It's all by chance.
Yes, yes, obviously it was my destiny.
<laughs> 아, 정말 위스키가 운명이신 그런 분이셨군요. 그 아버님 덕분에 <laughs> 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케이. What kind of training did you do to hone your nosing skill? Please show the way how to blind test, triangle test. Okay.
So we have three glasses, and as you quite rightly pointed out, it's a triangular test.
Yeah.
When I use glasses for a triangular test in Scotland, these are coloured blue so that you can't see any slight difference in colour.
아, okay. Yeah. Only by just nosing or tasting?
Only by nose.
Only by nose?
Your nose is much, much more sensitive than your palate.
Wow. Yeah.
I perhaps nose 1,500 samples every week and maybe only taste 10.
10.
Two glasses with Ballantine 17 and one with Ballantine's 30.
아, 이렇게 따라서 집에서는 이제 이게 섞으면 되겠죠, 이제.
When we're testing any samples, they must be brought down to 20%. Is that by bringing it down to 20%, it reduces the alcohol intensity and allows you to nose many more samples without your sense of smell becoming numb. And we always put a little glass cover slip on the glasses
이런 거 없으시면 집에 있는 조그마한 coaster 있습니다. 그걸로 이제 덮어주셔도 됩니다.
to trap the aroma in the headspace of the glass.
coaster로.
Then we would take the glasses and we just mix them up.
이거 막 섞어가지고 이제
You would take them and nose the samples and decide which sample is different.
방금 보셨죠? 이거 하시는 거. 이게 버피디 봤어? 와, 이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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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야, 저는 이렇게 못합니다. 제가 한번, 야, 한번 해보겠습니다.
Please, be my guest.
야, 하고 아까 이게 막 돌리실 때 열심히 봤어야 되는데 안 봐갖고 제가 아, 이거 틀리면 안 되는데. <laughs> I guess it's some different. And
Absolutely correct. Well done.
야야야.
You can come to Scotland and work in the blending room with me.
야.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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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제가 해보니까 생각보다 어렵네요. 장르가 좀 다른 위스키들 있잖아요. 뭐 버번, 쉐리, 피트 이렇게 섞어놓고 하면 쉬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비슷한 위스키들끼리 돼 있으니까 순간적으로는 좀 헷갈리긴 하는데 오늘 엄청난 팁을 제가 얻었습니다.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very welcome.
Wow. Wow. 자, 본격적으로 이제 tasting을 하면서 또 말씀을 들어볼까 하는데요. 먼저 발렌타인에서 2017년부터 내놓고 있는 single malt 위스키죠. 글렌버기 15년부터 맛을 한번 볼까 하는데, 이 글렌버기가 밀튼더프 그리고 글렌토커스와 더불어서 발렌타인 위스키의 핵심 원액 key malt를 만드는 곳이라서 발렌타인 blended 위스키를 온전히 이해하려면 이 글렌버기도 함께 맛보면 좋거든요. 자, 그래서 글렌버기 15년부터 tasting을 하겠습니다. 샌디, 글렌버기 is the heart malt of Ballantine blended whiskey.
Every single expression in the Ballantine's family has some Glenburgie in the formula.
아, wow.
It's like building a house.
야,
Your foundation needs to be really strong. Glenburgie is the foundation of the Ballantine's house.
야. 오케이, let's have it. 아, 이렇게 직접 또 이렇게, 아, 이렇게 영광입니다. 진짜 이런 거장과 함께.
I would add just a little bit of water to open up the flavour.
아, 요때도 이렇게 물을 좀 타서, 물을 상당히 많이 타시네요.
That pear becomes really sweet, like pear tart.
야, pear, pear, pear and apple and
Yep, and lots of that first full American oak vanilla.
야, 야.
There's lots of vanilla there.
와,
Absolutely beautiful. Let's have a taste.
beautiful whiskey. Wow.
It's rich, it's sweet, it's smooth, it's got that toffee and syrupy texture that coats the mouth.
아주 그냥 입안에서 그냥 향긋함이 감도는 very fragrant and very fruity and 야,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Very precious.
Adorable whiskey. Wow. 자, 그럼 이제 한국 위스키 애호가들이 너무너무 너무너무 사랑하는 발렌타인 3종을 쫙 깔아놨습니다. 야, 여러분 보이세요? 와, 이 모습만 봐도 저는 너무너무 흐뭇하고 너무너무 지금 신이 납니다. 이 중에서 사실 17년 그리고 여기 30년은 발렌타인의 2대 master blender죠. 조지 로버트슨이 1930년대에 이미 개발을 한 그런 제품인데 뭐 아직까지도 정말 세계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며 잘 팔리는 그런 steady seller가 되겠고요. 21년 같은 경우는 이게 1993년 지금 샌디의 스승이셨던 3대 master blender 잭 가우디라는 분이 계셨거든요. 정말 전설적인 분인데 그때 출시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17, 21, 30년 비교해서 한번 tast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allantine's 17-year-old for me has lots of sweet red apple, has a bit of vanilla in there as well, and just a touch of bonfire smoke.
이야.
Amazing that the first Ballantine 17-year-old was created in the 1930s and is still in production today.
야야야야.
Absolute classic whiskey.
클래식 위스키. 이제 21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
21 has that smooth, balanced, delicate flavours that you would expect from Ballantine's, but it's slightly different.
아.
It's got a bit of dark chocolate in there coming from European oak maturation.
야야야야야. 야야야. 야. 이걸 비교 tasting 해보니까 재밌는데 이게 17년하고 21년 차이가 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조금 더 깊어요. 조금 더 spicy한 게 조금은 더 느껴집니다. 예.
100% correct.
야야. 와, next is.
Now we're going to go for something pretty special altogether. Ballantine's 30.
자, 여러분 아시죠? Blind tasting에서 제가 우승으로 뽑았던 그건데,
On the nose, Ballantine's 30-year-old is almost tropical in flavour. Sweet mango, peaches, boiled sweets, and that Glenburgie's bringing that bit of sweet jam there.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7년 아주 fresh한 과수원 과일 그런 향과 바닐라, 거기에 약간 좀 spicy한 버전이 21년이고요. 30년은 열대과일이나 핵과류 같은 그런 맛이 아주 빵빵 터지면서 깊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발렌타인 40년 마스터 클래스 컬렉션 세 번째 챕터입니다. 발렌타인 40년 The Moment 공개해 주시겠습니다. 이야, 이 제품이군요. 와, 저 우리 브랜드 매니저께서 직접 들고 나와 주셨습니다. 와, 제가 이거를 진짜 이게 가격이 꽤 비싸거든요. 이거를 그리고 여기 보니까 책이 있습니다. 책이 이렇게. 와, 이게 또 사면 책이 있나 봐요.
Jack Goudie,
아, 잭 가우디, your yeah, your mentor.
my mentor. Oh, <laughs> who's that guy?
야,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이걸 만드신 샌디 히슬롭 선생님이 있고 이렇게 안에 들어있게 되겠습니다. 샌디, could you please open the cabinet?
Be a pleasure.
야, 야. 와, 제가 못 열겠어요. 그래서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바로 이것이 전 세계 딱 108병 한정 출시된 발렌타인 40년 마스터 클래스 컬렉션의 세 번째 챕터입니다. 박스나 이런 포장 하나하나까지도 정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이게 여기 안에 지금 보이시죠? 이 안에는 숙성고에 있는 오크통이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놓여 있는 그런 배열을 상징해서 이렇게 만드셨다고 합니다. 와,
Ballantine's 40, Chapter 3, The Moment, is all about My career and how I worked with Jack Goudie.
예, 예. The moment.
I wanted Ballantine's 40-year-old blend that had that smooth, delicate, complex style, but with a little bit of extra power from the Miltonduff and a bit of spiciness in there too. So quite different from the previous chapters, quite unique.
아주 중요한 증류소 중에 하나의 이 밀튼더프 원액을 좀 강조해서 쓰셨다는 것 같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비싼 병 저희가 못 엽니다. 이거 어떻게 열겠습니까? 이거 대신에 샘플을 제공해 주셨는데 샌디 선생님께서 스코틀랜드에서 <laughs> 직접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직접 따라주시겠다고 하십니다. Thank you so much. Wow. 여러분, 저 오늘 발렌타인 40년 먹습니다. 정말 계속 두근두근 두근두근.
This is a very precious little sample that I've brought all the way from Scotland.
야야 야야. 와.
You are not just one of the first people in Korea, you're one of the first people in the world to be able to try it.
야야. I'm very honored.
Let's pour a sample
와, 정말 영광입니다, 여러분. 와.
of this incredibly precious whiskey.
와.
<laughs> On the nose, it's just amazing. There's dark cherries, freshly baked banana bread. I'm getting a bit of licorice in there as well. It is just concentrated fruit. It's just amazing.
It's another world. Another world of Scotch whiskey.
Yes, exactly.
Wow.
It's amazing. 4 decades maturing in cask. All these different whiskies brought together with Miltonduff at its heart on this occasion.
정말 죄송한데 지금 막 얘기하시는 게 제 귀에 하나도 안 들려요. <laughs> 차원이 다른 그 wow. Cheers.
This is natural cask strength at 45%. How smooth is that?
45%라는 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이게 딱 먹는 순간 뭐냐면 마치 그 신들의 음료? 신계에 있는 사람들이 먹는 그런 음료, 그냥 꿀떡꿀떡 넘어가는, 하늘로 푹 뜨는 느낌입니다. 날개가 달린 천사가 돼갖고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고, 이 컬러도 굉장히 깊죠, 지금. Deep color.
Beautiful.
예. 그리고 이게 지금 leg도 굉장히 천천히 보이세요? 이 leg?
It's sweet, it's juicy, it's spicy, and it has an unbelievably long finish.
와, 제가 진짜 약간 눈물 날 것 같이 많습니다. 이게 우리가 위스키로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맛을 다 표현해버린 것 같아요. 그냥 It's a miracle.
Beautiful. I am so pleased as master blender to be able to produce a 40-year-old whiskey, the oldest expression in the Ballantine's range, under my tenure as master blender is a massive honour for me.
Wow. 야. 야. 제가 말씀을 들어보니까 요번에 이제 국내 10병이 들어왔는데 이미 또 다 예약 걸고 이래 갖고 사가셨다고 하는데, 와, 2천만 원짜리 위스키인데, 오, 위스키를 돈으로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어우, 진짜 엄청난 위스키라는 생각이 들고. 자, 마치기 전에 공지사항 하나 있습니다. 벌써 이제 한 해가 저물고 있는데요. 올해 주라기월드를 좀 되돌아보는 그런 의미로 제가 감사 이벤트를 좀 해볼까 하는데, 올해 업로드된 주라기월드 시즌 3 영상 중에서 가장 유익했다 혹은 가장 재밌었다라고 생각하는 아이템 영상을 골라서 그 제목 그리고 이유를 함께 적어주시면 저희가 집계를 해서 올해 연말 특집 영상 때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정말 역대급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라기월드 로고가 컬러로 박혀있는 멋진 tasting glass와 더불어서 역시 주라기월드 로고가 박혀있는 고급 coaster까지 세트로 드리려고 하는데, 올해가 2025년이니까 저희가 딱 25분한테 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달린 이 링크 보시고요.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라기월드! 그럼 저는 샌디 히슬롭 선생님과 함께 발렌타인 40년 남아있는 거 마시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t's a great pleasure. Wow. 발렌타인 40. Wow. Thank you.
Slàinte mhath.
Thank you. Slàinte mhath. Wow. 아우.
Delicious.
Delicious. <laughs> 와, 진짜 너무너무. 와, 진짜.